안녕하세요. 이번 하반기 신입 공채 소식을 전하러 온 보령 채용 담당자 홍은지라고 합니다. 올해 1월, 5월에 이어 이번 하반기에도 여러분들께 채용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번 채용도 영업직 신입만 모집합니다. 앞으로도 영업직 신입은 지금과 같은 공채 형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상하반기 1년에 2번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꼭 지원해주세요. 네, 이번 하반기 영업직 신입 모집 기간은 9월 30일 월요일 오후 2시부터 10월 21일 월요일 오후 4시까지 총 3주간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기간 메모해두는 것 아시죠? 마감일에는 지원서가 몰릴 수 있으니 꼭 미리미리 지원 부탁드릴게요. 두 자릿수의 채용을 진행합니다. 저번 상반기의 경우에도 전국 단위로 두 자릿수 채용을 진행했었는데요. 이번 하반기는 상반기 대비 채용 규모가 더욱 확대되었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대졸 이상, 2025년 2월 졸업 예정자까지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전공 무관입니다. 지역인재 및 지방 연고자는 우대하고 있습니다. 채용 전형은 서류 접수, AI 역량검사 응시, 1차 면접 Sales Academy, 2차 면접 최종 입사 순으로 진행됩니다. 각 전형별 상세 일정은 공고 내용 확인 부탁드립니다. 면접은 총 1, 2차로 2번 진행됩니다. 상반기에 이어 이번 채용도 1차 면접은 지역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원 지역 일지만 기준으로 장소가 배정되고요. 서울, 경상, 전라, 충청 지역에서 진행될 예정이오니 지원하실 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중한 시간 내어 면접에 참석해 주시는 만큼 당연히 모든 지원자분들께 면접비도 지급됩니다. 또한 면접 방식은 1, 2차 면접 모두 다대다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영업부서 직책자분들이 면접관으로 참여할 예정이며 예비 영업사원으로서의 역량, 태도 등을 평가합니다. 네, Sales Academy는 1차 면접 합격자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보령만의 특별한 교육과정입니다. 이번 Sales Academy의 경우 4주간 합숙교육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교육 기간 동안 제품 지식, PT skill, 태도 등을 평가하며 이 점수들은 최종 면접 시 반영될 예정입니다. 본 교육과정에서는 의약, 제품, 직무 지식 및 동료 간의 소통 협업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되며 고객 분석을 바탕으로 현업에서 어떻게 의학 지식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것인지에 대한 세일즈 스킬 교육도 제공된다는 점이 가장 차별화된 부분입니다.
입사 후에도 신입사원분들이 실무에 조기 적응할 수 있도록 인재육성팀에서 지속적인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말을 잘 못하는데 어떡하지? 하는 분들 많으시죠? 걱정 마세요. 보령에서는 모두 가르쳐드립니다. 이번 채용에서는 자기소개서 문항이 변경됩니다. 문항은 총 3가지로 구성될 예정인데요. 총 4개 문항 중 2가지는 필수 문항이고요. 2개의 선택 문항은 택일하셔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어학 점수, 대외활동 등 스펙적인 부분을 모두 제외한 만큼 보령 및 직무 관심도를 집중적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또한 AI 역량검사의 응시 순서가 변경됩니다. 기존에는 서류 접수와 동시에 AI 역량검사 응시까지 완료해 주셨어야 하는데요. 두 전형을 한 번에 진행하는 부담을 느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채용에서는 AI 역량검사는 서류 합격자에 한해서 진행될 예정이며 서류 합격 발표일부터 1차 면접 전까지 여유로운 응시기간을 드릴 예정입니다. 핫플에는 영향이 가지 않는 참고 자료로 활용될 예정이오니 편히 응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령에 꼭 와야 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오리지널 제품을 보유한 제약사라는 점. 보령은 국내 최초 고혈압 신약인 카나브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시장 1위로서 탄탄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만큼 보령은 오리지널 파이프라인을 확대하기 위해 R&D에 진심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보령에 재직 중인 영업사원분들이 가장 자부심을 느끼며 만족하는 부분 중 하나랍니다. 두 번째로는 성과에 대한 확실한 보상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초봉이 4,500만 원인 거 아시죠? 연봉 외에도 인센티브 제도가 매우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성과를 잘 낸 분의 경우 2년 차에도 인센티브를 연봉만큼 받은 분도 있다고 합니다. 보령 복지 중 최고는 휴가 제도인 것 같아요. 보령은 개인 연차 외에도 여름 휴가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4일이었지만 내년부터는 여름 휴가가 무려 5일로 늘어납니다. 여름 휴가는 연중 자유롭게 분할하여 사용도 가능합니다. 또한 연말에는 오피스 클로징을 하고 있어서 미리 휴가 계획을 세울 수도 있답니다. 집에서 맞는 따뜻한 연말이 기대가 됩니다. 아니요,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물론 알고 오면 좋지만 모르더라도 와서 충분히 배우실 수 있습니다. 보령만의 특별한 교육과정인 Sales Academy 기간 동안 제품 및 질환 교육이 충분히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대신 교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입사하게 된다면 스스로도 꾸준히 학습하셔야 하는 것 아시죠? 입사 후에도 스스로의 역량을 키우실 수 있도록 정보와 환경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원 동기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지원 동기를 통해 회사와 직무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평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간혹 회사에 대한 조사를 하지 않거나 제약 영업 직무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고 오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지원자의 경우 열의와 적극성이 보이지 않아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약 영업에 대한 이해도는 기본, 보령에 대한 조사는 필수인 거 아시죠? 제약 영업 신입사원으로서의 적극성과 열의를 보여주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령의 MR로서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역량은 목표지향적 사고와 실행력인 것 같습니다. MR은 본인이 담당하는 병원 또는 지역 의원에서 회사를 대표하여 고객과의 최접점에서 매출을 이끄는 보령의 핵심 직무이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본인의 목표를 설정하고 도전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만큼 적극성과 실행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전하고 싶은 자, 보령에 지원하세요. 이번 하반기 공채 기간 동안 MR 직무 관련 컨텐츠들이 게시될 예정인데요. 영업사원의 하루, 직무 인터뷰 등 MR 직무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유익한 컨텐츠가 공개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보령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